뽑진 않아요. 그렇지 않아요? 완벽한 애들 뽑을 거면 뭐 연습생 하던 애들 중에 딴 데서 잘린 애들 데리고 오지 뭐하러 오디션을 새롭게 보겠어요. 새로운 친구를 데려와서 발전 가능성이 있는 친구를 키우려고 하기 때문에 발전 가능성이 있는 친구들을 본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오디션을 볼 때 제일 필요한 거는 아이 컨택이 제일 중요해요. 아이 컨택. 내가 춤을 출 때 이 사람을 보고서 이 사람을 내가 정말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이런 눈 아이 컨택을 해야 돼요. 무조건. 그리고 자신감 있고 당당한 표정이 중요해요. 못해도 나는 보여줄 게 있다라는 식으로. 그게 되게 자신감이나 아이 컨택. 이게 정말 되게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오디션을 볼 때 대부분 오디션 보셨을 때 춤도 보셨어요? 보셨어요? 그거 어떻게 봤어요?
저요?
네. 노래를 부르고 춤을 췄나요?
네.
그렇죠?
네.
또 보셨을 때 그렇게 하셨어요? 그럼 노래를 부르면서 춤을 추셨어요?
아니.
보통은 노래를 먼저 부르고 춤을 추잖아요. 그 이유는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면 호흡이 딸리잖아요. 그 노래를 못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오디션을 볼 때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다른 회사들도 그렇고 처음에 노래를 듣고 그 다음에 춤 볼게요 해서 춤을 보고 그 다음에 노래를 부르면서 춤을 출 수 있는 게 있냐고 물어봐요. 물어본 이유는 뭐겠어요? 이 친구가 마음에 드니까 물어보겠죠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두 가지씩 준비하는 게 되게 좋아요. 노래 두 가지, 춤 두 가지, 그 다음에 노래를 부를 수 있으면서 춤을 출 수 있는, 노래를 부르면서 춤을 출 수 있는 장르 두 가지. 그렇죠? 네. 노래는 댄스곡 한 곡, 발라드 한 곡. 그렇죠? 춤은 뭐 두 개 다 그냥 신나는 거 자기가 <laughs> 하고 싶은 걸로 하면 되고, 잘 보여줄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. 그렇죠?
네.
이게 다들 분위기가 안 좋은 것 같아서 선생님 굉장히 뻘쭘하네요. 네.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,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도 대답을 해주고 제가 알고 있는 것들도 많이 알려줄 거고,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는 연습생들이 어떤 식으로 연습하는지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. 트레이닝을 어떤 식으로, 연습생 해보신 분 있으세요? 없으시죠? 네. 연습생들이 실제로 어떻게 트레이닝을 받고 있고 어떤 식으로 연습생들이 스타가 되기까지의 과정을 선생님이 얘기를 해줄게요. 연습생은 처음에 들어오면 연습생 계약을 해요. 네. 연습생 계약은 뭐 보통 한 1년? 1년 계약을 하잖아요. 그러면 그 1년 계약 동안 트레이닝 선생님들이 붙어서 댄스 수업이랑 뭐 랩 수업, 보컬 수업, 그 다음에 연기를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고 연기의 가능성이 보이는 친구들한테는 연기 수업 선생님까지 붙여줘요. 그 네 가지 트레이닝을, 근데 기본적으로는 춤이랑 노래만 배우는 친구들이 많아요. 그래서 회사에서는 월마다 월말 평가라는 걸 해요. 월말 평가. 월말 평가. 작은 회사들은 그냥 비디오로만 보는 경우가 있어요. 월말 평가를 찍어놓고. 큰 회사들 같은 경우는 비디오로 안 보고 직접 와서 다 모여서 봐요. 뭐 대표님, 뭐 이사님, 뭐 실장님, 뭐 매니저들 해가지고 다. 그래서 월말 평가라는 걸 보면서 그 중에서 이제 회사에서 아이돌 뭐 제작이 들어갈 거다, 뭐 여자 그룹 5명이 이번에 제작이 들어갈 거다 하면 월말 평가를 보면서 몇 개월 동안 정말 잘하는 친구들을 선별을 해요. 뭐 20명의 연습생이 있다. 그럼 10명으로 추려요. 10명에서 나중에 7명으로 추리고 그러면서 나중에 5명으로 추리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5명이란 친구가 딱 나왔으면 그때 작곡가들한테 곡을 의뢰를 해서 곡을 받고 그 곡에 노래를 연습을 하고 녹음을 연습을 하고 그리고 데뷔 시점이 나오면 회사에서 각자 PR하는 PR 매니저들이 방송국 가서 방송 스케줄을 다 잡아와요. 한 달 전에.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친구들이 녹음하고 앨범 CD 뽑고 그다음 뭐 자켓 사진 찍고 앨범 커버 영상 뭐 이런 거 다 찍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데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건 중요한 얘기는 아니었지만 기본적으로는 알고 있어야 될 것 같고, 혹시라도 나중에 오디션에서 붙었다. 그래도 회사가 작은 회사랑은 웬만하면 연습생 계약을 하면 안 돼요. 알겠죠? 이름 있는 회사들이랑 연습생 계약을 해야 돼요. 왜냐면은 선생님도 되게 많은 친구들 가르쳐 보고 그 친구들이 나중에 여기저기서 뿔뿔이 흩어졌다가 상처받고 온 친구들도 굉장히 많아요. 뭐 딴 데 회사에 갔다가 뭐 1년이라는 연습생 시간 버리고 아무것도 아니어서 다른 회사 또 오디션 보고 그 오디션만 보다 끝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회사는 정말 확실한 회사들에 이제 붙었을 때만 가서 연습생 계약을 해야 된다는 걸 알고 계시고, 그리고 뭐 선생님한테 궁금한 거 있어요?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편하게 물어봐요. 이게 뭐.